이거 불닭도 있는데.
우와. 싸가자.
가자. 우리 어디가?
목욕탕.
목욕탕. 나 여기 처음 와봐. 잘 해놨네.
딸기
초코우유. 애들 초코우유 2개.
자기는
나는 딸기우유.
목욕탕 갈 때나 이런 거 써야지. 이런 사과에
오.
잘 됐다.
예스마트 축구판이네.
이거 원래 없지.
웬만한 거 다 있네.
원래 여기는 커피숍이었다.
그래, 커피숍이었는데. 일로 올라가면은 마사지샵이고.
네, 마사지.
아, 여기 냉동도 있네.
다 있다. 네, 예스마트 편의점처럼 만들어놨는데.
미니판이네.
그렇지.
급하면 여기 와도 되겠다. 가격 똑같지?
똑같아.
아이스크림도 있다.
다시 몰라.
아이스크림 더 많은 것 같네.
똑같아.
똑같네.
콜라포가 없어.
아, 고기도 이렇게 파네. 이거 좀 들어줘.
네.
못 올라가서.
<laughs> 뒤로 탈 줄 알았더만. 갑시다.
당신 옆에 타고 싶어요.
네네.
자, 이제 우리 목욕탕으로 출발. 저도 <laughs> 장난치려. 자, 우리 오늘 목욕탕 못 갔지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 속구만. 사우나는 된다 했잖아. 근데 보일러가 고장나서 뜨거운 물이 안 되니까.
목욕탕에 뜨거운 물 때문에 의미가 없지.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차만 타면 저래 행복하다. 그때 말한 건 하수도 공사야.
아,
여기 물이 안 빠지니까
맞네. 여기 네모난 요거 물 빠지는 그런 거.
다 배관 넣어가지고. 여기 보니 그랜드몰 후문.
어머, 어휴, 여긴 사람 많네.
현지 사람들, 로컬 사람들은 여기 굉장히 붐벼.
그지?
여기
또 특히나 또 장 보고 지금 시간.
신전떡볶이도 다 오픈했고,
여기 신전 떡볶이.
다른 또 가게도 많이 바뀌긴 했는데 아까 뭐 예스마트도 여기 있고.
여기 우리 망고 쉐이크 집 있는데?
붙여놨어.
지났나? 예.
오늘은 우리 유튜버 대충 잘 사는 남자의 스마일 푸드가 오픈해서 따로 초대를 안 받아서 저희들이 선물 안 사가지고 그냥 맛있게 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우리 스마일. 맞아. 영상으로 보니까 오픈하셨길래.
바로 여기입니다. 스마일 푸드.
짜자잔.
초대된 거지?
저요 바로 되면 되는 것 같은데?
계실지 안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아무도 안 계시더라도. 와, 조명 되게 잘하셨다.
여기는 뭐야?
옆에 똑같은 거야?
여기랑 여기랑 같은 데야?
여기 보느라고 됐다.
여기 프로즌인가 저기
가보자.
눈 감았다.
아이스크림도 괜찮아 보이는데.
오케이, 나도.
어디 어디? 저 끝에? 맨 끝에 있는 거?
저기 고깃집 옆에 저기 팥빙수랑 광고하시던데.
요거. 오. 진짜? 가보자. 마이. Upstairs.
2층 가보자, 2층. 이쁘게 잘해놨.
오, 이쁘게 잘 해놓으셨다.
네오.
사진, 포토존이야?
네온이다, 아빠 네온.
응, 올라와야 네온 사인.
<laughs> 가보자. 그래, 네온이다. 카페가, 그거가 바 같다, 느낌이.
근데 만약 무지개면
노래도 은은하게.
우와.
이거 막 무지개였으면 메가네.
깜짝이야. 깜짝이야.
우와. 인테리어 되게 신경 많이 쓰셨다.
이쁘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사도 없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이구, 깜짝 놀랐는데 무슨 기술이 있으시네?
아니, 그냥 밥 먹으러 왔죠.
저희 그 인테리어 되게
되게 이쁘게 잘하셨다, 진짜.
아, 이게 와이프는 싫어요.
예쁘네요.
별로
되게 좋은데?
나는 좋은데?
예.
아, 고맙습니다.
예뻐요.
좋게 봐주셔가지고.
직접 하나하나 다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다 만들었어요.
음.
테이블하고 이 테이블 뭐 이런 거.
우와. 여긴 아빠 작은 바야, 바.
그러니까 아까 봤어.
응.
앉아서 테이블에서 먹을 수 있지. 그리고 보면 여기 전에 봐봐, 반대편에 노래도 부를 수 있고. 가수들 왔었잖아.
봤어, 봤어.
자, 너가 뭐 먹을래? 그 치킨, 아, 그거 떡볶이제.
떡볶이.
떡볶이랑 그것도 있던데?
아빠.
불닭 치즈.
이 나려.
씨, 저 화장실 저기들.
여기 화장실.
화장실 갔다.
혼자가? 어.
도현아 같이 갔다 와줘. 떡볶이에도 치즈 말고 일반 않겠지?
치즈 하면은 애들, 싫어할 것 같은데?
난 안 갈 거야.
애들 맞지? 애들 일반 떡볶이하고.
그냥 일반 떡볶이.
아니면 라볶이 해줄까?
라볶이도 좋아하겠다, 오히려. 250, 50, 100배소 더네.
라볶이 맛있겠다.
응. 아, 나 배 안 고팠는데 군침이 또 도네.
아, 나 배가 많이 고픈데 갑자기?
갑자기 막 고파지는데, 나도. 나 이거 먹고 싶어.
치킨. 불닭부터 해서 치킨부터 해가지고 되게 많다. 간장 치킨도 있고.
분주하군, 우리 아버지.
뭐 많다.
우와.
스파게티도 있다.
내가 정보에 의하면 맛있대.
뭐가 맛있다는 거야? 아니, 뭐 치킨이지?
치킨하고도 맛있대. 엄마들이 가르쳐줬대.
그럼 닭을 하나 시키고, 원 라볶이 And then one cheese 불닭.
뭐,
<laughs>
And then 이거 통닭으로 안 시킬까?
이게 치킨 싱글이 있더라고, 또.
여기 있어.
싱글로 해가지고.
싱글은 뭐야?
짝 싱글.
What is single? How many pieces is that?
8 to 9, sir. 8 to 9.
Can you make the half half this one?
Yes, sir.
Okay.
응, half half 하면 되겠다, 그러면.
The family size half half please.
Yes, sir.
이거 있잖아.
아, 새우 이런 것도 있다.
나 배웠어.
응?
해볼까?
과자 새우. 과자. 과자가 뭘까? 과자 치킨?
그렇게 하는 거.
이게 순살 같은데? Boneless.
너 어떻게?
가격도 괜찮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
우와. 라볶이야 이걸로. 라볶이랑 밥.
이거 불닭도 있는데.
와.
우와.
싸가자.
싸가자 싸가자. 싸갈라고 이렇게 맛있겠지. 감사합니다. 저거 있네. 소치야. 여기 여기. Thank you. 와, 감사합니다.
저게 이제
또 있는데?
이게 다다.
불닭 치즈 그거야?
이게 치즈 아까 전 family 3개 3개고 치즈 불닭 라볶이 이거 밥 포함.
이렇게 세 개, 세 가지 맛으로 달랬거든. 요거는 요거 세트. 우와.
단가?
우리 또 뭐 시켰지?
단 거 같은데? 일단 맥주.
먹지 말고 음식으로.
모르겠어. 단 거 같아. 일단 먹자.
먹자. 맛있어, 얘들아?
어, 진짜 맛있어 이거 면. 떡볶이도 맛있어.
응.
맛있죠? 먹자.
먹어봐.
얼마나 맛있길래?
빙수 말이면 진짜 맛있어.
그래?
아빠 녹화 껐어 벌써?
끝났어. 아까 잠시 보려고.
와, 양이 진짜 많네.
으.
맛있어. 근데 조금 맵지?
응.
어? 불닭이야?
응. 먹자. 아, 매워.
불닭 치즈.
짠. 살 못 빼겠다.
살 빼지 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이제 아빠 건다.
이거 섞어 먹는 거야?
우와. 밥은 많이 먹었어요. 죽을 것 같아. 보시면 여기 스마일 푸드고 바로 옆에 보면 우리 후식처럼 여기 이렇게 후식도 후식이지만 햄버거 보자. 다른 메뉴도 있더라고요. 지금도 promo로 전 메뉴 150에서 하긴 하는데 빙수예요, 빙수. 하나면 되겠나? 모자라겠나? 사이즈 어떤 거야? 애들 밥 먹고 후식 오레오 있길래 오레오 빙수 한번 먹으러 왔어요. Korean halo-halo라고 한국말로 빙수 돼 있는데 햄버거도 맛있다고 사람들이 생각보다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Thank you. 오, 잘 만들어놨다. 안녕하세요. 우와. 사진 좀 찍어도 됩니까? 아유.
이거 애들 둘이 먹는다니까 요거 하나랑 뭐 자기 뭐 먹을래?
일단 이거 먹어보고.
어.
이건 초코.
초코.
이제 아들이 오레오 해가지고, 예.
어. 애 하나만 시켜 그러면? 나는?
또 예.
드셔보시고 모자르면 또 이건 금방 만드니까.
아, 저 필리핀 스타일로 주십시오.
아, 그래요? 그래,
아,
Pinoy
그럴까?
이것도 괜찮습니다.
halal. 예.
그래.
그래서 맨날 여기 광고 빙수 하던데 맛있겠다 하면서 <laughs> 가봐야지 가봐야지 했는데 일로 잘 안 오다 보니까. <laughs>
나 여기 기억나?
이거 처먹는데 뭘 기억나 임마. <laughs> 되게 이쁘게 돼 있다.
존나 우동우동 먹고.
우와.
여기 전혀 난 몰랐거든?
이게 왜냐면 난 봤던 게 한국분 여기서 그 광고를 맨날 하셨단 말이야.
아, 나 몰랐어. 나는, 아, 진짜?
3,000명 방에, 두 명 방에. 그래서 나 알고 있었어. 이게 딱 포토존으로 이쁘게 만들어놨네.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야, 손 말고, 야, 숟가락 먹어야지.
아우, 야, 이게 1인분이에요?
예?
1인분이에요?
어떤 거요?
1인분? 보통.
우와.
이야, 팥도 들어갔어.
우와, 너무 좋아하는 오레오. 예, 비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비벼, 비벼.
비벼야지.
뭐야?
뭐요?
얼음, 얼음.
아, <laughs> 아, 맞아.
얼음 빙수잖아.
아, 맞네. 아, 맞네. 나 눈꽃 빙수 그런 건가 보다. 비벼봐, 이거.
아, 있잖아, 이제 됐지?
먹어봐.
사장님 짱이다.
<laughs>
차갑다.
먹어!
진짜 차갑다.
먹어! 응, 고마워. 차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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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laughs> 라면이 머리 아파?
너무 차가워서.
<laughs> 천천히 봐, 천천히.
그것만 먹어도 맛있지?
맛있다.
응.
난 이렇게. 난 처음에 이렇게 원래 돼 있을 때는 초콜릿 초코 그걸 막 맛보고 싶었는데.
오래, 오래, 오래. <laughs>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먹으러 오자.
아, 이거 아까 남은 거.
응, 가자. 갑시다. 다음에
계단 내려갈 때 조심하고.
또 사줄게.